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루카 김성희 팀장입니다. 오늘은 어, 대한민국 이제 프리미엄 럭셔리 세단의 최고봉이라고 하죠. 네, 뒤에 있는 제네시스 이큐 구백 한번 가져왔고요. 요거 아마 신차가가 일억 가까이 되는 거는 뭐 대부분 아실 거예요. 예, 근데 현재 뭐 코로나 영향도 있고, 예, 이제 날이 갈수록 조금씩 시세가 조금 낮아지다 보니까 지금은 정말 구매하시기에 정말 최적의 시기가 아닐까 해서 저희가 한번 가져왔고요. 지금 요거 뒤에 있는 차량은 이큐 구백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사륜이죠. 네, 사륜 에이더블유디라고 하는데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고요. 요거 운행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 그리고 금액은 저희가 삼천사백사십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뭐 중고차 전산상에도 저희가 아무리 찾아봐도 뭐 금액 면에서는 경쟁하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저렴하게 났어요. 예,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우선 프리미엄 럭셔리 위에 프레스티지가 있는데 그 밑에 거지만도 추가 옵션이 많기 때문에, 예, 우선 웬만한 옵션은 썬루프 빼고 다 때려 넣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직접 한번 차량 둘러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요즘 흔히들 제네시스 지팔십 많이들 선호하실 거예요. 근데 제네시스 지팔십보다도 훨씬 더 높은 급으로 이제 출시가 됐던 차량이기 때문에 우선 옵션 면에서는 지금 현재 뭐 제네시스 지팔십 풀옵션으로 때려 넣어야 하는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요거 차량 대략적인 상태 한번 알려드려 볼 건데, 우선은 색상은 지금 보시다시피 다크 그레이예요. 예, 정확히 저희 한국말로 하면 쥐색이죠. 근데 쥐색에서도 여기 옆에 보이시는 똑같은 제네시스 계열인데 이제 요 쥐색이랑 여기 보이시는 쥐색이랑은 색깔 면에서 똑같은 쥐색이어도 굉장히 천차만별 정도로, 예, 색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요게 조금 더 진하면서 좀 더 고급스러운 쥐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은색 차량들은 조금 제가 타기에는 좀 이제 선호는 많이는 안 하는 편인데, 가격 면에서 물론 저렴하다면 저도 뭐 구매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요런 고급스러운 쥐색이라면은 저도 구매 의사가 충분히 있을 정도로, 예, 그런 고급스러운 쥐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여기 앞에 보시면은 요거 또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 거울 아니고 스마트 크루즈 센서를 이렇게 조절해주는 그 센서 역할을 하는 게 달려있는 건데, 앞에 차가 멈춰주면 같이 멈추고, 그리고 앞에 차가 출발하면 같이 출발해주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휠이랑 타이어 부분이 있는데, 우선 타이어는 앞뒤 타이어 모두 거의 뭐 새 타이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남아있기 때문에 휠도 우선 요쪽은 그렇게 기스가 있는 편은 아니고 반대쪽에 조금은 있어요. 예, 상할 기스 정도는 있고, 요거 지금 차량 또 하나의 옵션을 알려드릴 건데, 이제 일반적으로 고급 차량에서도 고급 차량에서도 고급 차량에 들어가는 옵션인데, 여기 보시면 문을 이렇게만 갖다 대놓으면 자동으로 닫히는, 예, 흔히들 고스트 도어라고 하죠. 예, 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갖다만 놓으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예. 예, 그런 기능까지 탑재가 돼 있고, 요거는 거의 신차가 일억 가까이 돼가는 그런 수입차에서도 그런 차량들에만 들어가는 옵션이에요. 우선 여기 보시면, 그리고 이 차량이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예, 제, 제가 받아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차량 우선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우선 정숙함 면에서는 뭐 거의 뭐 국산차에서는 탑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주행거리 여기 보시다시피 십삼만 천팔백이네요. 예, 이 정도 주행거리가 됐고, 지금 핸들 리모컨 부분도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측후방, 측후방 감지 센서랑 차선 이탈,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고, 여기 전동 브레이크, 전동 파킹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full auto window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어, 내비, 내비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뭐 공조 쪽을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들어가는 없, 크게 들어가는 건 없는데, 여기 보시면 조금 하나 다른 버튼이 있죠. 여기 옆에 사이드 미러까지 이렇게 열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가, 가해서 이제 좀 습기라던가 그런 거를 좀 더 원활하게 없앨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주차감지 센서, auto hold, drive mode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조그 셔틀이랑 통풍, 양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뒤에 블라인드, 예, 이제 슬라이딩이죠. 여기 내려가고 올라오고 자동으로, 예, 이렇게 햇빛 가리개가 자동으로 작동이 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수석 시트 상태도 보시면 시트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도 보시면은 상태가 뭐 해짐이나 뭐 울거나 뭐 이런 부분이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죠. 지금 저도 아까 전에 시트에 앉아서 조절을 해봤는데 뭐 등받이 부분 조절, 그리고 목 부분까지 조절이 돼요. 예, 목 부분 조절까지 되고 나머지 이제 시트 조정, 예, 이런 부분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게 일반 이제 제네시스 이큐 구백이랑 조금 차이가 나는 게 뒤에 보시면은 컴포트 팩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어서 우선 지금 가운데 뭐 조절하는 부분에서 시트도 전동으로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에어컨 기능까지 뭐 통풍 시트 뭐 이런 것까지 다 조정이 가능하고 자동으로 시트가 또 움직여서 조절을 해서 맞춰줍니다. 예, 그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고, 뒤에 타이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예, 상태가 양호한 편이고, 타이어도 콘티넨탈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예. 고급 타이어이기 때문에 뭐 구매하신다고 해도 뭐 타이어를 갈 일은 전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뒤에 트렁크 보시면 트렁크도 굉장히 양호하죠. 여기 매트가 있죠. 이게 기본 매트인데 지금 안쪽에는 코일 매트로, 어, 교체를 해 놓으셨어요. 아무래도 쓰시기에는 코일 매트가 나니까. 네. 그리고 요거 메리트 하나 있는 게 요 차량 지금 비흡연 차량이에요. 예, 굉장히 요거에 좀 민감하신 분들도 있는데 담배 냄새 나고 이런 거에 좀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요 차량은 또 다행히 비흡연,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뭐 그거 굉장히 유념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옆에도 그렇고 저 반대쪽에도 그렇고 외판 부분 전체적으로 굉장히 뭐 스크래치라던가 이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네, 그리고 타이어도 뭐 반대쪽도 똑같이 양호한 상태고, 여기 보시면 휠기스가 조금 있는데 요건 생활기스 정도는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사고는 이제 저희 중고차 전산, 아, 뭐야, 중고차 검사에서는 무사고인데 우선 교환만 두 개 있는 게 양 휀다만 교환이 한 짝씩만 들어갔어요. 예, 중고차에서는 이제 무사고 단순 교환 차량이라고 하는데 양 휀다만 교환이 된 차량이니까 뭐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을 거고, 그리고 금액적인 면에서도 완전 무사고 차량보다는 저렴하게 났으니까 그 부분은 더 오히려 조금 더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예, 크게 관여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예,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차량 우선 이큐 구백이라 하면은 이제 지팔공보다는 좀 더 윗급으로 당연히, 예, 생각을 하고요. 저도. 그리고 신차가 자체도 지팔공보다도 좀 더 높게 나왔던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운행하시는 지팔공 차량이랑 옵션이나 뭐 이런 디자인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비교해 보셔도 선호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크게 뒤처질 일이 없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그리고 금액적인 면에서 지금 출고가가 거의 일억 가까이 돼가는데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이 삼천사백이면은 정확히 세 배 정도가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희한테 빨리 연락 주시면은 이제 이 차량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늦게 연락 주시면은 또 나가서 다른 차량 보여드려야 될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얼른 얼른 연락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